야, 이지후. 약간 최지훈 비슷한데, 에스에스지의 최지훈. 잘생겼네. 그죠? 에스에스지의 최지훈이랑 비슷해요, 약간. 저도 이렇게 주말리그 하니까 꼭좀 우리 선수들 이름도 기억해 주시고, 자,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지후 강릉고 일 번 타자 쳤어요. 자, 우익 좌익수. 아, 자, 갈랐어. 자, 뒤로 빠지고. 야, 빨라. 자, 일 루 더 이 루, 이 루 더 삼 루, 삼 루, 삼 루, 삼 루까지 삼 루타. 야, 나이스 배팅. 자, 선두 타자 삼 루 치고 나갑니다. 이지후 선수. 자, 완전히 갈랐어요. 자, 펜스를 원바운드 맞췄어요. 자, 달리기 엄청 빠르네요. 자, 자, 선두 타자 삼 타 치고 나갑니다.